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9일 사사건건 국정 발목을 잡아 박근혜 정부가 식물 정부가 되고 식물 대통령이 돼서 되겠느냐, 이를 막아주겠느냐고 호소했습니다. 김 대표는 이날 강원도 횡성 시내에서 염동열 후보를 지원 유세한 자리에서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우리 집권 여당 보수 우파를 대표하는 우리 새누리당을 지켜주길 간절히 부탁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그는 또 새누리당을 야단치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투표하러 안 가면 나라가 어려워진다면서 새누리당이 밉다고 투표를 안 하면 결과적으로 운동권 정당인 야당을 돕는 결과가 나온다고 강조했습니다. 아울러 이게 투표 결과가 잘못되면 안보의 장벽이 무너지고 경제가 어려워질 것이라며 일자리는 줄고 자녀분 취직 자리가 점점 더 줄어 잘못하면 과거 외환 위기보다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김 대표는 국민이 원하는 놀지 않고 일하는 국회, 제대로 밥값하는 국회, 싸움 대신 토론하는 국회를 만들려면 발목 잡기에 능한 정당이 힘을 받아선 안 된다면서 운동권 세력이 활개치는 운동권 정당이 대한민국 국회를 장악하게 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이어 4대 개혁이 성공해야만 선진국이 될 수 있는데 이번 국회에서 새누리당이 과반이 돼야만 가능하다면서 노동개혁 없이 대한민국 미래는 없다고 말했으며 또 이번 선거에서 야당에서 이야기하는 공약을 들어보면 이는 독약이 발린 설탕이라며 이것을 먹으면 대한민국이 죽는다고 주장했습니다.